자, 우리 이제 어, 이 강이네요. 음, 자, 챕터 이의 어, 기초통계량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기초통계량 말 그대로 기술통계량이라는 거거든요. 자, 기술, 여기서의 기술은 설명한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설명을 하냐? 표본이 모집단을 대표한다라는 그 대표성이 있다라는 걸 설명하는 거죠. 자, 그런 기술 통계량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우리 숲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자, 통계량. 자, statistic 하면은 통계량이 되고요. tics 하면은 통계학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걸 알아둬야 되고요. 여기서의 기술, descriptive라는 거예요. 설명한다 어, 라는 얘기죠. 자, 표본이 어떻다라는 걸 설명하는 거고, 이 통계량의 종류들 어, 보면은 어, 일단 대표할 수 있는 대표 어, 중심 경향도가 있고, 그 다음에 퍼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쏠려 있는 거. 자, 그거를 갖다 보게 되면 표본에 해당하는 성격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자, 대표값. 자, 중심 경향화 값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산포도, 퍼져 있는 정도예요. 그 다음에 비대칭도, 쏠림 정도죠. 자, 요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아야지 어, 사회 통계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종류들 한번 뒤에서 다 다룰 거니까 한번 쓱 훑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대표값 중에서 평균, 그러니까 중심 경향값, 평균 중위수라는 거 있고, 최빈수, 사분위수. 자, 요 정도를 하면은 어, 최대값과 최소값까지 요거까지만 하면은 일단 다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범위라는 게 있어요. 범위. 이게 산포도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자, 산포하고 있다, 퍼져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 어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퍼져 있다. 자, 분산도는 어느 정도다 아, 라는 걸 갖다가 얘기하는 게 분산이고, 요 분산을 루트를 씌워가지고 제곱근을 갖다가 계산하는 게 우리가 표준 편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퍼짐 정도를 단순히 자기 혼자만의 그 표본 하나만의 그런 퍼짐 정도를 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서로 다른 집단을 퍼짐 정도를 비교하는 거, 이게 변이계수라는 거예요. 이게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여러분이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요 계, 계산하는 방법들 다 설명드릴 거예요. 자, 내 비대칭도는 쏠려 있는 정도라 그랬죠. 그래서 왜도, 자, 이렇게 쏠려 있느냐 혹은 이렇게 쏠려 있느냐. 자, 여기가 어, 중심으로서 어느 정도 쏠려 있는지, 여기가 가운데로 나와야 되는데 쏠림 정도를 우리가 왜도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첨도라는 거는 자, 얼마나 뾰족하냐예요. 첨자가 이렇게 씁니다. 한자로는. 그러니까 위에는 작고 아래는 크고, 그러니까 위에는 작고 아래는 크고, 자, 크고 적고, 자, 요게 얼마나 더 뾰족하느냐, 자, 요거를 갖다 나타내는 게 첨도로서 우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하는 내용들 뒤에서 다 알아볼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죠. 이렇게 숲을 그려놓은 다음에 각각 하나하나씩 각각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기초 통계량이란 하면서 시작이 되죠. 자, 통계량. 자, 어, statistic으로 해야 되죠. 자, 표본을 분석해서 얻어지는 수치다. 어, 뭘 표본을 갖다가 하느냐? 그 기술 통계량으로서 설명을 하는데 표본이 어떻다. 나는 모집단에 대해서 어떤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집단을 대표한다는 대표성을 갖다 나타내는 거죠. 자, 그걸 설명한다라는 내용이고 그 대상은 표본이 됩니다. 자, 통계량은 표본이 가지는 특성이죠. 어, 그래서 이 안에서 모수를 갖다가 항상 표본은 모수를 추정하는데, 자, 보세요. 자, 전체가 이만큼 있어요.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요만큼 표본을 설정을 하거든요. 그 표본이 요 전체를 다 설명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값으로 요 안에 거를 추정해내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표본이 가지는 특성을 나타내고요. 모수를 추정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문제가 없다. 자, 요런 거를 갖다 설명을 해주는 그런 내용들. 자, 그거를 갖다가 우리가 기술 통계량, 자, 표본이 모집단을 잘 나타내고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기초 통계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기초 통계량의 종류 해서 보면은 막 종류 이렇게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보면은 대표값, 산포도, 비대칭도 요게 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읽어봐야 되는데, 우리가 요거는 각각 하나하나씩 다 우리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요걸 갖다가 일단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대표값이라는 걸 갖다 확인을 해볼게요. 대표값, 중심 경향 측정치 혹은 중심 경향화값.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자, 표본이, 자, 이게 표본이라고 하면 이 표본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요거를 선상에 쭉 나눠 보니까 아, 이렇게 돼 있더라. 그래서 뭐 가운데 있는 뭐 평균이라든가 퍼짐 정도라든가 이쪽에 쏠렸는지 혹은 이쪽으로 쏠렸는지, 자, 그거를 나타내는, 아, 그거를 나타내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중심 경향화값이 가운데 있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거를 우리가 대표값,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이 중심을 이루는 값은 기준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평균입니다. 자, 평균. 아, 이게 시험 문제에 설마 나올까? 근데 시험 문제에 나온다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아, 이런 개념이구나 라는 걸 한 번만 딱 파악을 하시면 이건 시험 문제 나와도 절대 틀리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통계에서 가장 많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표본 평균은 아, 모집단의 평균과 동일하다고 여겨지고 아, 이상치 영향을 받습니다. 자, 이상치라는 거는 자, 우리가 어떤 측정을 합니다. 그럼 낮은 값부터 높은 값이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그럼 평균은 여기에서 딱 정도에서 결정이 되겠죠. 어, 그런데 여기가 아니라 특정한 값 이렇게 팍 튀어나와 있어요. 위로 올라와 있어요. 아니면 더 내려가 있어요. 그럼 굉장히 특, 특수한 값들이죠. 대부분이 이리로 몰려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퍼져 있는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이상치라고 하고 아웃라이어라고 합니다. 자, 아웃라이어인데 원래 평균이 이 정도 되는데 이렇게 이상치가 막 하나씩 있어요. 그럼 이게 평균을 끌어올린단 말이죠. 이게 있어요. 평균을 끌어내려요. 아, 그런 영향이 나타난다라는 게 어, 여기 outlier 이상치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측정 수준에 따른 집중 경향 측정치 해서 나오는데, 자, 우리 명서등비 이 다 우리가 알고 있죠. 그 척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명목 변수는 아, 집중 경향치인 최빈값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빈도만 나타내는 거죠. 자, 그게 뭐냐면 남자는 몇 명, 여자는 몇 명, 남자의 평균을 낼, 낼 그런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최빈값만 존재를 하고, 서열 변수는 어, 사칙연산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당연히 사칙연산 불가능하죠. 등간 척도는요, 최빈값, 중앙값, 평균 모두 존재하고요. 비율 척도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듯이 등간 비율 척도와 명목 서열 척도, 자, 요거에 대해서는 이건 범주형이라고 제가 얘기하고 있고요. 이거는 연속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서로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 이렇게 구분이 되는 아, 그런 건데, 실제로 요거를 구분하는 실익은 없다. 다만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어, 됩니다. 이거는 자, 그렇게 어, 진행을 하시고, 자, 산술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더해서 어, n으로 나누는 겁니다. 몇 개를 갖다 더했는지. 그래서 A 더하기 B의 평균은 이, 여기 C까지 있다면 삼, 이렇게 나누는 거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자, 요걸 갖다가 우리가 산술평균이라고 하고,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중심경향 측정치. 자, 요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자, 산술평균의 특징은 어, 편차의 합은 영이다라는 거예요. 편차의 합, 자, 볼까요? 평균 영, 백 점, 영 점, 백 점, 영 점. 평균은요, 하나, 둘, 셋, 넷, 사로 나눠야 되겠죠? 어, 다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백. 그러면 평균은 어떻게 돼요? 자, 요거는 우리가 보통 엑스바라고 쓰고요. 평균은 어떻게 돼요? 오십. 자, 오십에서 아까 빼보자고요. 여기서 다 빼면 오십, 마이너스 오십, 오십, 마이너스 오십. 얘를 다 더하면 얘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차의 합은 영이다 어, 라는 거고, 좌우, 자료의 분포가 좌우 대칭이면, 자, 좌우가 대칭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가 엑스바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우리가 엑스바는 어, median이라고 하는 어, 중앙치, 중앙값, 어, 중앙 그를 나타내는 그 중앙값과 동일한 값이 됩니다. 자, 대표 추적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산술평균이다라는 거고요. 자, 기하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어, 기하평균 어, 잘 나오진 않는데, 자, 뭘만 기억하면 되냐? 시계열 자료들 나오면은 어, 가장 적합하다. 시계열 기하, 시계열 기하. 요것만 기억해 놓으세요. 이 식을 외워야 되느냐? 아, 안 외워도 됩니다. 시험 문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간혹 가다가 낼 게 하도 없으니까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외우는 거는 정 시간이 남아돌 때 그때 요거 외우시면 돼요. 근데 저는 효율성 차원에서 보면 그냥 패스하셔도 된다. 다만 시계열 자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기하평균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뭐 로그 함수를 갖다 사용을 한다. 어, 그 다음에 측정치에 영이나 뭐 음수가 있는 경우에는 어, 활용할 수가 없다. 뭐 이런 것들도 시간이 나면 한번 어, 기억을 해두시고, 로그 함수 정도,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조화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조화평균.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시간 비율 이렇게 나오면 어, 여러분들이 요거는 아, 율, 그다음 여기서의 평균, 표본 측정치의 극단값을 줄여서 균형된 자료를 만든다. 자, 요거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어, 아까 어, 조화평균이랑 어, 기하평균이랑 똑같이 식은 시간 날 때 어, 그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산술평균을 구한 다음에 어, 다시 역수로 하는 거, 그러니까 역수로 해서 산술평균 구해서 다시 역수로 하는 거, 자, 그런 개념 정도만 알아두시면 어, 조화평균은 끝입니다. 자, 조화평균, 어, 기하평균 어, 과 산술평균의 관계는 어, 이렇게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산술평균이 어, 제일 위쪽에 기하, 조화가 이렇게 있다라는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시험 문제는 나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어. 자, 절사평균 혹은 절삭평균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건 어느 때 사용하는 거냐면, 아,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평균 중에 하나입니다. 연구할 때는 이게 제일 많이 쓰여요. 아, 제일 많이 쓰인다기보다는 정확한 값을 추정하기가 좋습니다. 아까 우리가 아웃라이어 얘기했죠? 아웃라이어가 여기 있어요. 혹은 여기 있어요. 그럼 범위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죠. 그럴 때 여기에 있는 걸 갖다 하기 위해서 위에 얼마만큼을 없애고 아래에 또 얼마만큼을 없앤 다음에 요것만 가지고서 평균을 내는, 그거를 절사평균, 절삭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없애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절사 잘라서 없애버리는 거, 어, 절삭, 어, 똑, 이랑 똑같은 말이죠. 자, 그래서 상위와 하위의 일정 부분을 갖다가 제거하고서 계산한 평균을 얘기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 정도 개념만 알아두시면 요 문제는 맞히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위수, 중앙값, 그 다음에 중앙치, 중간값. 자, median을 갖다가 해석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어, 말로 어, 나눠지는 거죠. 어, median. 자, 엔개의 관측치를 크기 순서로 놓, 어, 놓았을 때 중앙에 위치하는 값. 자, 쭉 모아놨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개라면은 가운데 있는 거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모르니까 얘 둘을 더하고 두 개니까 이로 나누는 거예요. 아홉 개라면요. 얘가 중앙에 있죠? 그럼 얘가 중앙값이 되는 거예요. 자, 똑같죠? 자, 중위수는 도수분포가 비대칭이고 극단치들이 있을 때 보다 적절한 중심경향 척도다 라고 나오고, 나, 문제가 나올 때는 평균에 비해 극단치의 영향을 적게 받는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균보다 더 좋은 대표값이 될 수 있다. 자, 극단치들이 있을 때는 어, median을 가지고서 우리가 사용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짝수개가 있으면 어, 얘들을 갖다가 더해가지고 하고, 어, 짝수 때는 더해서 이분의 일로 하고, 어, 홀수일 때는 그냥 가운데 있는 값 탁 정하면 돼요. 자, 그렇죠? 자, 예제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여섯, 일곱 개. 여기는 홀수죠? 홀수. 여기는 하나가 더이니까 여긴 짝수. 그러니까 홀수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양쪽에 세 개 놔둔 요 육이 중앙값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네 개, 여기 네 개죠. 그러니까 요거를 더해서 이로 나눠주면 그 값이 사 점 오가 되니까 요게 답이 사 점 오가 중앙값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예제 같은 거 하나만 외워놓으시면 다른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냥 여러분이 맞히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최빈수예요. 최빈수. 자주 나오는 숫자죠. 자주 나오는 숫자. 자, 중심경향 측정치로서 한 개 이상 존재할 수가 있고요. 음, 여러 개가 뚝 있는데 얘가 같은 값이 될 수도 있고 얘가 같은 값이 될 수도 있고 얘가 같은 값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빈수는 여러 개 존재할 수가 있고, 가장 많이 나타난 값, 가장 뭐가 많이 나타났는지 아, 그걸 찾아내는 거고, 그 다음에 도수분포표에서 가장 많이 나타내는 계급의 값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자료들 중에 평균이나 중위수를 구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자, 이때 많이 활용을 하고요. 자, 혈액형 같은 거를 보면, 아, 이런 여러분들 혈액형 요건 문제가 예제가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요건 혈액형, 자, 최빈수일 때 혈액형. 자, 이렇게 여러분들 외워놓으시면 최빈수에 해당하는 거 맞힐 수 있죠. 자, A병, B형, C형은 없죠. 자, 에이비형, 그 다음에 O형. 자, 요걸 어떻게 평균을 내냔 말이죠. 그러니까 얘들은 빈도로밖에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빈도를 가지고서 우리가 어, 활용을 하는, 어, 자, 그죠? 최빈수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자, 극단치 영향이 없고 계급이 존재하는 경우 훨씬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계급이 나타나는 경우에.
자, 그래서 중위수를 이렇게 예제가 나왔는데, 어, 시험 문제는 이렇게 순서대로 쭉 나타내는 경우도 있지만 뒤죽박죽 섞어가지고서 따로 이거를 갖다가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어떤 게 많이 나왔는지 이렇게 어, 보게 만드는 어, 그런 경우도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오가 세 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이가 두 번. 실제로 최빈수는 이 오가 제일 많이 나왔죠. 어, 그러니까 오라고 적어주시는 겁니다. 자, 요거 문제까지 여러분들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사분위수라는 게 있어요. 사분위수. 자, 사분위수는, 자, 요거 시험 문제 여러분들 나오는데, 요건 나오는데, 어, 실제로 시험 문제를 내는 문제가 틀리게 답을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방법을 갖다가 여기서 알고 가면 어, 좋은데, 제가 문제 풀이를 설명을 하면서도 어떤 게 맞다라는 것까지 다 증명을 해놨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문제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 일단 익혀 놓으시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최자, 최고로 작은 수부터 최고로 높은 수까지 딱 이렇게 늘어놔요. 자, 중간을 뚝 자릅니다. 여기도 중간을 또 잘라요. 또 잘라요. 그러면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여기는, 여기는 오십 퍼센트, 여기는 칠십오 퍼센트. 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덩어리로 나눠졌죠. 그래서 제일 작은 거를 우리가 일 사분위수, 두 번째 걸 이 사분위수, 삼 사분위수, 사 사분위수에 해당하는 요 값들이 되는 거예요. 요 값들. 어, 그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측정값을 오름차순으로 크기순으로 배열을 하고, 그 다음에 사 등분한 각 점의 수치를 얘기한다 라는 거고, 일 사분위수는 누적 백분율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고, 이 사분위수는 중위수랑 같은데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겁니다. 삼 사분위수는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고, 사 사분위수는 제일 큰 거 백 퍼센트죠. 어, 누적으로 해가지고서. 자, 이상치가 존재해도 비교적 안정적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일 사분위수나 삼 사분위수, 자, 요거의 산포도, 요거 둘이 산포도의 측도를 갖다 나타내는 거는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 자, 그리고 요거의 차를 보면은 삼 사분위수가 크겠죠, 숫자가. 이 사분위, 일 사분위수가 작을 거예요. 그래서 삼 사분위수, 그 다음에 빼기 일 사분위수. 자, 요거를 사분위수, 사분위수 범위라고 한다. 음, 요 정도만 기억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선 틀린 문제가 없습니다. 계산하는 문제 여러분들 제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어, 사분위수에 대한 것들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도 여러분들이 맞히실 수 있고요. 자, 우리 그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쭉 순서대로 늘어났어요. 딱 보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죠. 열두 개니까 각각 끊으면 세 개씩 이렇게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세 개씩 딱 나눠졌죠. 자, 그 중에서 일 사분위수는 제일 작은 거라 그랬고요. 이 사분위수는 여기라 그랬고요. 삼 사분위수는 여기라 그랬고, 사 사분위수는 끝이네요. 자, 그렇게 한다라고 보면은 여기서 사분위수를 갖다가 구해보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죠. 여기는 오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여기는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고, 자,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구해보는 거예요. 여기 당연히 백 퍼센트겠죠. 자, 그러면 요거를 분수로 나눠보면은, 분수로 표현을 해보면 사분의 일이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이고요. 사분의 삼이고 여기는 일이 되겠죠. 자, 요렇게 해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첫 번째 거 사분에 해당하는 거예요. 사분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둘 간의 사이에서 사분의 일만큼의 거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빼고, 요 뺀 거가 보니까는 그 차이가 이죠. 어, 사 빼기 이. 거기에서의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영 점 이오. 자, 여기서부터 영 점 이오 퍼센트니까 그거를 갖다가 하는 거예요. 이, 처음에 이로 시작해서 그 차이가 나는 사 빼기 이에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값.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점 오. 자, 이렇게 구하시는 거고. 자, 구하는 방법 이거 여러분들이 요게 정확한 방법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 자, 그러면 이제 이 사분위수를 구해봐야 되겠죠. 자, 이 사분위수를 구하면은, 자, 여기서 사분의 이. 자, 이렇게 하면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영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의 거리를 보게 되면 여기서 잘랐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육과 칠, 그 다음에 구와 십이 될 거예요. 육과 칠 사이는 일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육에서 일만큼을 가지고서 오십 퍼센트로 적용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면, 자, 육에서부터 시작해서 칠이죠. 칠. 칠에서 육을 빼니까 일 나오고 거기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만큼. 그러니까 육 점 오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 삼, 사분위수는 제가 사분의 삼, 칠십오 퍼센트죠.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 거기 또 하는 거예요. 그럼 구와 십이었었죠. 어, 구와 십, 요거 뺀 차이가 일입니다. 그럼 요 일에서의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 자, 그러니까 구로 시작을 하고 일을 갖다 칠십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구 점 칠오가 되는 거죠. 자, 구 점 칠오. 자, 요렇게 계산을 해야 정확한 사분위수가 계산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고 사분위수 범위를 갖다 나타내면 뭐라 그랬었어요? 삼, 사분위수 빼기 일, 사분위수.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빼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칠 점 이오가 답이 되는 거죠. 사분위수 범위는. 자, 이런 계산하는 문제들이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문제들, 특이한 문제라는 거는 답이 이렇게 안 구해놓고 다르게 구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거는 시험 문제를 갖다 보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 패턴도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은 정확한 방법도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인데요. 자, 최대값 말 그대로 제일 큰 값, 최소값 말 그대로 제일 작은 값. 자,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가장 큰 값. 자, 최소값은 가장 작은 값. 자, 누구나 다 아는 거죠. 자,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느냐? 재해나 피해를 대비하기 위해서, 자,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홍수 대비할 때 우리가 어떤 그 댐 같은 거를 막잖아요. 그때 그럼 댐 높이를 얼마나 하느냐? 물이 제일 많이 있을 때, 비가 제일 많이 내렸을 때, 그때의 한계치보다 조금 더 높이 해야지 홍수가 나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갑작스러운 홍수 대비, 요게 실제로 문제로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홍수에서는 최대값을 기준으로 뭘 한다라는 걸 기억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최대 위험의 최대치를 갖다 결정하는 경우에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가요? 기술 통계량 해보니까 별거 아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면서, 자, 문제가 나오면 하나씩 하나씩 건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